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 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가 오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오늘은 그 가운데 있는 삼 장을 보게 됩니다. 삼 장 말씀은 어떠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일 절부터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의 진노의 매로 고통을 겪은 사람이다. 빛이 아닌 어둠 속에 나를 내몰아 다니게 하셨다. 진정 나를 대적해서 하루 종일 계속해서 나를 치고 또 치셨다. 내 살과 피부를 쇠약하게 하셨고 내 뼈들을 부러뜨리셨다. 쓰라림과 고통으로 나를 에워싸고 둘러싸셨다. 오래전에 죽은 사람들처럼 나를 어두운 곳에 머무르게 하셨다. 도망갈 수 없도록 나를 둘러싸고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다. 내가 소리치고 부르짖어도 내 기도를 닫아버리셨다. 내 앞길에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을 막으시고 내 갈 길을 뒤틀리게 하셨다. 여호와는 나를 숨어 기다리는 곰과 같고 은밀한 곳에 숨어있는 사자와 같으시다. 내 길을 잘못 들게 하시고 내 몸을 찢어서 나를 황폐하게 하셨다. 그분의 활을 당기시고 나를 화살의 과녁으로 세우셨다. 그분의 화살통이 화살이 내 심장을 뚫고 지나가게 하셨다. 내가 내 모든 백성의 조롱거리가 됐고 그들은 하루 종일 노래를 부르며 나를 놀려댔다. 그분은 나를 비통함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쓰라림으로 취하게 하셨다. 자갈로 내 이를 부러뜨리셨고 재로 나를 덮으셨다. 그분이 내 심령에서 평안을 빼앗으셨으니 내가 행복을 잊고 말았다. 그래서 내가 말했다. 내 인내와 소망이 여호와로부터 사라져 버렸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유다에게 내리신 징벌이 얼마나 무섭고 고통스러운가를 좀 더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말씀을 기록한 기자가 백성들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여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다 백성의 고통 전체가 자신의 고통처럼 느껴지고 그가 그렇게 자신의 고통처럼 느껴지는 아픔을 이렇게 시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종일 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집요하고 치밀하고 또한 무섭게 임하는지 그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결과는 고통입니다. 그 고통이 극심해지면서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아픔이 찾아올 때 우리는 그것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백성의 모든 죄악을 그대로 안고 있는 선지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짊어지고 가시는 것처럼 예레미야는 예수님의 모형으로 이와 같이 민족들의 죄를 끌어안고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이코패스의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 특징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의 고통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감정적인 교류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만 생각합니다. 극단적인 자기 중심이 사이코패스의 특징 중 하나라고 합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정서적으로 민감한 사람입니까? 다른 사람의 고통과 감정을 읽을 수 있는 사람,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여길 수 있는 사람이 공감이 있는 사람이고 또한 지능이 높은 사람이라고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감 능력이 높다는 것은 결국 지능이 높다는 것과 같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지하다는 것은 다른 사람의 고통을 내가 느끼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만큼 죄에 둔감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영적으로 둔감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지는 우리가 칭찬할 것도 아니고 자랑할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고통 가운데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의 진노의 매로 고통을 겪은 사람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가 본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은 너무나도 냉정하고 매몰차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치고 또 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죄 앞에서 하나님은 적당히가 없습니다. 대적들 앞에서 하나님은 적당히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철저하게 모든 것을 부러뜨리고 깨뜨리고 뜯어내고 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수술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몸에 좋지 않은 세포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도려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잘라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을 아, 아프겠다. 적당히 해야지. 이렇게 해서 남겨두면 다시 재발하게 되고 또한 다시 수술을 하게 됩니다. 한번 수술을 할 때 다 도려내야 될 것들을 도려내고 치유해야 될 것들을 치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이고 또한 아픈 일이지만 반드시 하셔야만 하는 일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은 잔혹해 보이지만 사실은 더 큰 고통을 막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어두운 곳에 머무르게 하시고 도망갈 수 없도록 둘러싸고 그리고 길을 막으시고 뒤틀리게 하고 계속해서 숨어 기다리는 곰과 같고 은밀한 곳에 숨어있는 사자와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활이 당겨지고 과녁이 되어서 하나님이 쏘시는 모든 화살이 온몸에 꽂히는 그와 같은 고통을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고통을 받게 되고 그 결과 모든 백성들이 조롱하는 외부의 고통을 받게 되면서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깊은 고통과 아픔을 경험하게 되는 그와 같은 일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인내와 소망이 하나님으로부터 사라져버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내와 소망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공격하시니까 피할 곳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평안을 빼앗으시니까 도망갈 곳이 없고 안식을 누릴 곳이 없습니다. 이것이 무엇보다도 오늘 시편 기자를 매우 힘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와 같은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이와 같은 경험을 개인적으로 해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몰아넣으시고 아픔과 고통 가운데서도 나를 외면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을 듣지 않으시고 모든 소망이 사라진 것과 같은 영적인 어두움의 시간들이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무섭게 공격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치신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것은 모두 다 죄로 인해 겪는 고통이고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위로가 또한 찾아올 것을 그저 기다려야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게 될 때, 고난과 고통이 우리에게 가득 임하게 될 때 우리는 그저 묵묵히 버틸 수밖에 없습니다. 버티는 힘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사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어떤 것이 좋고 어떤 것이 나쁜지 우리는 제대로 판단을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인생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고 판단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지혜를 얻으면 얻을수록 겸손해지고 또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무지할수록 교만해지고 또한 많이 알수록 겸손해지는 이 역설적인 사실, 이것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가르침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무지했던 백성들이 매를 맞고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것을 먼저 깨달은 사람은 매를 맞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죄 없는 사람이 더 많이 눈물을 흘리고 죄 없는 사람이 더 많이 회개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고 눈물도 흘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진 자는 더 갖게 하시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마저 빼앗아 가시면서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더 영적으로 민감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둔감한 사람들은 더욱더 둔감하여져서 하나님 앞에 민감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천국이 되고 하나님 앞에 둔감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지옥이 되는 그와 같은 결론이 임하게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면 좋겠습니까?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묵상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눈물이 우리의 눈물이 되게 하시며 민족의 눈물이 나의 눈물이 되게 하시고 먼저 무릎 꿇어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깨어 기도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